시작이 언제인지, 진짜 있었던 이야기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환상적인 이야기. 여러분들은 이런 이야기들을 좋아하시나요? 우리나라의 이런 환상적인 이야기에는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도 모를 도깨비불 같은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도깨비불은 한 번 보게 되면 자신이 빠져버린지도 모르고 그저 그 흔적을 찾아서 따라가게 된다고 하죠. 여러분들도 모르게 빠져버리게 될 도깨비불은 한국의 설화를 소개하는 오디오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의 사랑, 공포, 교훈을 모두 담고 있는 이야기. 실화가 섞여 있어 더 매력 있는 한국 설화에 이끌려 천천히 도깨비불을 따라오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이야기들을 맞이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죽지도 않고 다시 돌아온 SSBS 저녁 방송 시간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그동안 가족들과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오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벌써 도깨비불 4회차를 맞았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여러분들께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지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 다리 내놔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KBS 전설의 고향이 나온 에피소드인데 워낙 옛날에 방송된 작품들이라 여러분 잘 모르실 텐데요. 이거 상당히 무섭습니다. 귀를 쫑긋 세워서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생각만으로도 오금을 저리게 하는 덕대골이란 설화를 들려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덕대골의 전설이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덕대가 무엇인지 아세요? 덕대는 이른바 부모보다 먼저 죽은 죄인들의 무덤이란 뜻입니다. 효의 가치를 중시했던 조선시대에는 부모보다 먼저 죽은 자식은 죄인이라 하여 제사를 지내지도 않았다고 하네요. 덕대골은 이러한 불효자들의 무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산하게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산속에서 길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나무꾼이었는데 산을 타다가 그만 길을 잃고 헤맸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갑자기 웬 소복을 입은 여자가 나타났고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면서 그 자리에서 도망쳤습니다. 알고 보니 이 여자는 병에 걸린 남편의 건강을 위해 매일 밤 산속에 가서 치성을 드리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 사정도 모르고 부인을 의심하기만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잠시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I just wanna play this game. 사랑이란 감정에 매료돼 날 가득 채웠네. 에, 누가 시킨 적도 없는데 답을 쌓아 올렸네. 너의 조각들로 빼곡해 내 맘을 채운 너의 눈, 코, 입과 너의 특유의 말투와 억양. 시야에서 흐릿해져 갈 때면 휘청거리는 나의 하루가 내 맘에 수많은 구멍이 나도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너라고. 이젠 네가 한 발짝만 더 발을 빼면 나 무너질 텐데.
네, 노래 듣고 오셨습니다. 하던 이야기 마저 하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계속된 남편의 의심을 견디던 여자는 우연히 한 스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는 스님에게 남편의 병을 낫게 할 비법을 묻게 됩니다. 스님은 처음에는 거부하지만 이내 비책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 비책은 놀랍게도 죽은 지 3일이 되지 않은 시체의 다리를 잘라 가마솥에 넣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여자는 처음에는 기겁을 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번 실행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여자는 덕대골로 향합니다. 수많은 시체들을 헤치면서 전진했죠. 중간에는 해골도 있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 와중에 죽은 지 얼마 안 된 시체가 그녀의 눈앞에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녀는 시체를 절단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이윽고 시체를 절단한 그 순간, 내 다리 내놔! 시체가 일어나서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여자는 기겁했습니다. 미친 듯이 산 아래로 뛰어가기 시작했죠. 시체도 따라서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하면서 미친 듯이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여자는 기겁을 했고 빨리 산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붙잡히게 되는데요. 이때 여자는 기지를 발휘해서 간신히 산 아래로 탈출, 집에 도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시체에게 붙잡히기 직전 시체의 다리를 가마솥에 풍덩 빠뜨렸습니다. 여자는 그 이후 바로 기절했는데요. 어느덧 아침이 밝고 아침에 눈을 뜬 여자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바로 어젯밤에 그 시체가 천년 묵은 산삼이었던 것이죠.
여자는 그 산삼 달인 물을 남편에게 먹였고 남편은 병이 씻은 듯이 나았다고 하네요.
Yeah. Yeah. Psycho. 널 어쩌면 좋을까? 이런 맘은 또 처음이라. Up and down이 좀 심해. 조절이 자꾸 잘 안 돼. 하나 확실한 건 I don't play the game. 우리 진짜 별나대. 그냥 내가 너무 좋아해. 넌 그걸 너무 잘 알고 날 착각해. 나도 마찬가지인걸. 우린 참 별나고 이상한 사이야. 서로를 부서지게 부서지게. 그리고 또 껴안아. 그리고 또 껴안아. You got me feeling like a psycho, psycho. 우릴 보고 말해 자꾸 자꾸. 다시 안 볼 듯 싸우다가도 붙어 다니니 말야. 이해가 안 간대. 웃기지도 않대. 맞아 psycho, psycho. 서로 좋아 죽는 바보 바보. 너 없인 어지럽고 슬퍼져. 기운도 맛없어요. 둘이 잘 만났대. Hey, now I'll be okay. Hey trouble, 경고 따윈 없이 오는 나. I'm a
오늘은 덕대골의 전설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설화를 믿으시나요? 모든 것은 설화인 만큼 그저 환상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그 속에 남긴 자그마한 진실들이 저희들을 더 소름 끼치게 만드는 법이죠. 오늘의 도깨비불은 바쁜 일상에 지친 여러분들께 오싹한 시원함을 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쌀쌀해진 가을에 따뜻하게 타들어가는 도깨비불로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도깨비불, 연출 정지은, 기술 김유진, 진행 김태훈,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